사람인데 그 사람이 데리고 있는 비서실장 오바댜는 예수를 잘 믿는 사람입니다. 근데 엘리야가 만난 사람은 아합을 먼저 만날 줄 알았는데 믿음이 좋은 오바댜를 만나게 한다 이거예요. 보십시오. 먼저 이 절과 삼 절 말씀입니다. 읽습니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보이려고 하니 그때 사마리아에 기근이 심하였더라. 아합이 왕궁 맡은 자 오바댜를 불렀으니 이 오바댜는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자라. 예, 오바댜는 아합에게 신뢰받은 신앙입니다. 그런데 여호와를 지극히 경외하는 사람이에요. 오바댜가 나중에 엘리야를 만났을 때 자기는 어려서부터 하나님을 잘 믿었다고 이야기합니다. 또 아합의 왕비 이세벨이라는 사람이 유명하잖아요. 그게 선지자들을 백 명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얘 죽이겠습니다 하고 오바댜는 거짓말하죠. 굴 속으로 오십 명씩을 딱 가둬놓고는 물과 고기와 밥을 갖다 주면서 살렸어요. 그에게 주어진 권력과 부를 통해서 하나님의 선지자 백 명을 이세벨의 손에서 구해낸 믿음의 사람이 오바댜입니다. 십팔 장 칠 절 읽습니다. 시작. 오바댜가 길에 있을 때에 엘리야가 그를 만나니 그가 알아보고 그에 말하되 내 주인 당신이십니까? 엘리야를 오바댜가 알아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사람은 하나님의 사람을 만나는 것이에요. 믿음의 사람은 아무리 악한 정치 밑에 있어도 좋은 사람을 만난다. 왜요? 하나님께서 좋은 사람을 예비해 놓았기 때문입니다. 오바댜를 만나고 있는 줄은 아합은 꿈에도 생각 못했죠. 엘리야가 오바댜를 만났을 때도 오바댜가 먼저 엘리야를 알아보았습니다. 오바댜가 어떻게 엘리야를 알아보았을까요? 십칠 장 일 절 읽겠습니다. 길르앗에 있습니다. 시작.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길르앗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 년 동안 비도 이슬도
기도 있어도 예. 비가 오고 안 오고 하는 것은 하나님의 소관이잖아요. 하나님의 가장 신임받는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대로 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엘리야야 오늘 비 오겠다 하면 비가 오는 거예요. 엘리야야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아합이 너를 죽이려고 그럴 테니까 사르밧 앞으로 가라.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엘리야가 아합을 찾아가 이슬이 그칠 것이라고 말할 때 그 자리에 있었습니다. 엘리야는 오바댜에게 아합에게 가서 자신의 위치를 알리라고 말해요. 내가 여기 왔으니까 아합에게 연락해라. 그러니까 오바댜가 뭐라 했습니까? 안 됩니다. 선생님, 지금 아합에 가면요, 비가 안 와가지고 모든 짐승도 죽고 인심이 흉해요. 선지자 가면 큰일 납니다. 절대로 가지 마십시오. 그러면서 이렇게 이야기하죠. 아합에게 엘리야가 있는 곳을 알리면 아합은 분명히 엘리야를 찾을 것이고 하나님의 영이 엘리야를 피신시키면 자기가 죽게 될 것이다. 이렇게.
그러면서 오바댜는 자신이 어려서부터 여호와를 경외했다는 사실과 하나님의 선지자를 보호해 준 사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놀라운 만남을 갖게 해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인간은 혼자 살 수 없습니다. 동서남북에서 좋은 사람들을 만나주게 하는 거예요. 특별히 믿음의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엘리야는 오바댜를 만나면서 마음으로 놀라움을 금치 못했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 누구에게도 희망을 걸 수 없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왕궁의 비서실장인 오바댜가 믿음의 사람으로 굳게 서 있고 하나님의 선지자 백 명을 보호해 주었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아합을 만나기 전에 오바댜를 만나 아주 중요한 정보를 얻었습니다. 큰 위로를 받았죠. 사랑하는 여러분, 어려운 일이 있습니까? 기도하고 기도하면 동서남북에서 우리를 도와줄 사람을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게 하나님께서 준 비밀입니다. 하나님 인도하심을 통해 주어진 만남을 우리는 결코 과소평가해서는 안 됩니다. 엘리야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사르밧 과부로 갔을 때도 사르밧에 예, 잘 숨겨주고 삼 년 동안이야. 사르밧에도 아합 왕이 보냈잖아요. 사람을. 그랬는데도 그때 어떻게 했습니까? 다 감춰놓고 삼 년 동안이나 사르밧 과부가 예, 살고 잘해줬어요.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모릅니다. 셋째로, 만남을 통해서 하나님은 우리 믿음의 자녀들을 만들어 가신다. 좋은 사람도 만나고 나쁜 사람도 만나주지만은 기도하고 충성하고 헌신하는 사랑하는 성도들에게는 좋은 사람을 만나서 좋은 방향으로 가게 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엘리야의 생애 가운데 사르밧 과부의 역할이 아주 컸습니다. 만약 그렇지 않았다면 성경은 왜 기록했겠습니까? 사르밧 과부는 자신의 목숨을 걸고 엘리야를 삼 년 동안 피신시켰습니다. 네가 만일에 엘리야를 감췄다라고 하는 걸 만약 들통나면 너는 목숨을 잃지 못할 것이다. 죽을 것이다. 맹세 도장 찍었습니다. 열왕기상 십 장 팔십팔 장 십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 주께서 사람을 보내어 당신의 족장 족속이나 나라가 없었는데 그들이 말하기를 엘리야가 없다 하면 그 나라와 족속으로 당신을 보지 못하였다는 맹세를 할 거다. 예. 아합은 이웃나라 족속에까지 사람을 보내 엘리야를 찾았습니다. 못 찾을 경우 엘리야를 보지 못했다고 맹세하게 했습니다. 아합은 시돈에 속한 사르밧에도 사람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그들로 하여금 엘리야가 없다는 사실을 맹세하게 했습니다. 사르밧 과부는 그 사실을 알고도 삼 년 동안이나 엘리야를 숨겨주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엘리야 같은 선지자도 이런 위험을 당할 때가 있었지만 하나님의 천사는 늘 보호해줍니다. 사업하신 분들 보십시오. 우리나라 최고의 기업인 삼성도 이병철 이후에 순수한 것만 아닙니다. 지금 이구 회장인가 그 양반도 젊은 사람인데 얼마나 고생합니까? 이 정치에서 이렇게 저 정치에서 저렇게 이용하고 있습니다. 지금 엘리야도 이용당하고 있는 거거든요. 그래도 하나님 어떻게 했습니까? 과부집에 보내면서까지 딱 삼 년 동안이나 지켜주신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랑하는 사람들을, 성도들을 이렇게 하나님이 돕는 거예요. 우리는 누군가의 도움을 받아야 성장합니다. 그런 까닭에 우리는 누구나 우리의 삶의 여정에 도움을 주었던 분들이 있습니다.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오십 되고 육십 되고 칠십 될 때까지 또는 사십 되고 삼십이 될 때까지 나를 여기까지 있게 해주신 분이 누굽니까? 먼저 우리 부모님이겠죠. 그리고 사랑하는 아내와 남편이겠죠. 또 자녀들이 될 수도 있겠죠. 선생님이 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나와 함께 기도한 사람, 나를 위해서 대화해서 기도해 준 사람이 있을 것입니다. 이 모든 분들이 오늘 내가 있기까지 무대 뒤에서 나를 위해서 헌신하고 봉사한 사람들, 우리가 혼자 된 것이 아니고 나를 위해서 지금도 헌신하고 봉사한 무대 뒤에 영웅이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한번 읽어볼까요? 열왕기하 오 장 이 절과 삼 절 말씀. 그 내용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전에 아람 사람이 이르되
사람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느 소녀 하나를 사로잡으매 그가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나아만 아내에게 수종들어 그의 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나병을 고치리라.
나병을 고치리이다.
무슨 이야기입니까? 아람의 국방장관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아람은 강한 나라입니다. 큰 나라입니다. 이스라엘 사마리아 정도는 하루아침에 삼킬 수 있는 그런 나라입니다. 그런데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에 걸렸습니다. 아무도 어떤 좋은 의료진이 와도 고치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포로로 잡혀온 작은 여인이 내가 살고는 가면 선지자가 있어서 손만 흔들면 문둥병 아무것도 아닌데 그 이야기를 누구에게 했어요? 우리 주인인 안주인에게 이야기했어요. 나아만 장군이 거기 갔습니다. 여러분 치료되었잖아요. 손 얹지 않냐고 물에 일곱 번 들어가라 해서 치료됐어요. 나아만 장군이 문둥병 치유를 도왔던 무명의 소년은 나아만 장군을 살린 무대 뒤에서 영웅이라는 것입니다. 우리 이 말씀을 기억해요. 그래서 우리는 만남에 대해서 하나님의 인도를 받아야 된다.
하나님께 잘 인도받을 때 하나님이 예비하신 만남이 있음을 여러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주님 편에 항상 서서 기도하고 충성해야 합니다. 광야로 가는 자는 제멋대로 가는 자입니다. 아무리 좋은 말해도 듣지 않습니다. 자기의 실력으로, 자기의 경험으로, 자기가 안다고 하는 것으로 가는 사람, 하나님의 말씀 듣지 않습니다. 우리의 인생의 정점에, 우리 인생의 꼭대기에 최종적 승리자인 주님의 예수를 믿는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사람인 우리의 만남과 생활까지도 책임져 주심을 믿습니다. 제가 지금 예를 몇 가지 들려고 해요. 그러면 어떻게 증거가 되느냐? 증거를 제가 여러분에게 제시하려고 합니다. 미국의 한 의학연구소에 따르면 경건한 신앙생활하는 사람들이 정신적으로나 육체적으로 훨씬 행복하고 건강하다 했어요. 또 그 자손들이 잘 되는 경우가 많다. 한 예로 미국의 위대한 철학자요, 신학자요, 목사인 제이 에드워드는 자녀가 열한 명 있었는데 그 자손들이 번성해서 백 년이 지난 다음에 학자들이 분석을 해보았어요. 그 자손들 중에서 대학교 총장이 십삼 명, 교수가 육십오 명, 변호사가 백 명, 판검사가 삼십 명, 의사가 육십육 명, 부통령과 도지사가 팔십 명. 그렇게 해서 자녀 모두가 천사백 명인데 삼십 퍼센트 이상이 사회와 국가의 최고의 지도자 역할을 했다는 것입니다. 예수 잘 믿는 경건한 가정의 자손들은 잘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당장은 어려움 같아도 반드시 하나님의 은혜를 주십니다. 이것은 저는 믿습니다. 제가 믿기 때문에 이 예를 한두 번 제가 설교에 인용했습니다. 다시 하는 것은 제가 믿기 때문입니다. 제 짧은 인생을 살아오면서 어려울 때 힘들 때도 있었지만 열린 문의 축복이 기다리고 있다고 하는 것을 늘 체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말씀을 저는 믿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잘 믿는 건강의 축복도 줍니다. 제가 이것도 몇 가지 예를 듭니다. 믿음 좋은 사람 치고 알코올 중독자 본 사람 있습니까? 믿음 좋은 사람 치고 날마다 담배 꽁초를 입에 물고 골초를 하는 사람 보았습니까? 믿음 좋은 사람 치고 여자 뒷골목이 따라다니면서 인생을 허비하는 사람 보았습니까? 그러니까 건강이 좋은 거예요. 예수 잘 믿으면 결혼 생활도 훨씬 행복합니다. 아닌데요? 반대인데요? 그런 사람들은 혹시라도 제 말에 반대하고 싶은 분은요, 그분은 믿음 생활 제대로 안 한 거예요. 믿음 생활 제가 잘하면 그랬잖아요. 그게 맞는 거예요.
또 어떤 여론조사에 보니까 당신이 만약 이 세상에 태어난다면 우리가 하는 많이 하는 이야기죠. 지금 살고 있는 남편과 또 내 아내와 다시 결혼할래요? 지겹죠. 어이구, 안 해요. 그런데요, 예수 믿는 사람과 안 믿는 사람 비교를 했습니다. 그랬더니 예수 믿는 사람이 안 믿는 사람보다 두 배나 다 많아요. 아니, 재미없어요? 두 배가 더 좋아해요. 물어볼까요? 박목만이한테? 저 고영문 목사님 중에 초직자 사모한테 물어볼까요? 또 하냐 안 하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재밌잖아요. 지겨워요, 지겨워하면서도요. 다시 태어나도 내 남편, 내 아내와 결혼하겠습니다 하는 사람이 믿지 않는 사람보다 믿는 사람이 두 배나 많다는 사실입니다. 김병용 집사님 안심하십시오. 우리 성미경 교사님 웃고 있어요. 지금 내가 웃기잖아요. 안 웃었어요, 처음에. 그만큼 가정이 행복하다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수 잘 믿으면 복받습니다. 행복합니다. 육적인 것, 세상적인 것도 하나님 때를 따라 우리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내 인생의 최종 승인자인 주님을 의지하십시다. 빌립보 사 장 십구 절 우리에게 약속하고 있습니다. 보시겠습니다. 읽습니다. 시작. 나의 하나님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영광 가운데 그 풍성함으로 너희 모든 것을 채우시리라. 확신을 받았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신구약 성경을 막론하고 성경 속에 나오는 인물 중에서 하나님께 부르짖어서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거나 외면을 받은 한 사람도 없습니다. 제가 어떻게 이 엄청난 강대상 앞에서 거짓합니까? 성경을 그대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있는 거죠. 누구든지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환난 가운데서 구원함을 받았으며 모든 문제를 해결받았습니다. 죄인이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하나님은 주홍빛보다 그 붉은 죄를 흰 눈보다 해결해 주었고, 병든 자가 하나님께 나와 부르짖었을 때 하나님은 그의 병을 치료해 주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못 고쳐진 병 어디 있습니까? 육신의 병도 마음의 병도 영혼의 병도 다 고쳐주었습니다. 예, 한번 해볼까? 지금 거짓말 같아도 사실인 것을 믿고 하나님 여기 치료해 주십시오. 한번 해보세요. 마음속. 왜요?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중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치료하시는 것은 여호와 하나님은 모든 병을 다 치료할 수 있습니다.
거제에 있는 무슨 병원 일곱 시에 가니까 문 닫았는데 우리 하나님은 close하지 않습니다. 오늘도 열고 내일도 열고 내 평생 열고 영원토록 엽니다. 할렐루야. 영원토록 치료하고 계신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설령 어렵고 조금 고통스럽다 할지라도 우리는 불평하고 원망하지 마십시오. 엘리야처럼 하나님께 나아가서 무릎을 꿇고 기도하십시오. 경건한 자의 기도가 모든 것을 이깁니다. 이걸 붙이라 그랬어요. 경건한 자의 기도가 모든 것을 이깁니다. 그랬어요. 한번 일, 일 번 읽어봐요. 시작.
겨울은 찾아오는 봄을 이기지 못합니다.
겨울은이에요. 겨울은. 겨울은 찾아오는 봄을 이기지 못한다. 이걸 딱 쓰고 있는데, 원고를 쓰고 있었는데요. 우리 앉아있는 성도님한테 문자를 보냈어요. 목사님 잘 계세요? 그러면서. 그래서 제가 전화를 보냈어요. 성도님, 겨울은 찾아오는 봄을 이기지 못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지금 어렵습니까? 지금 겨울입니까? 곧 봄이 와요. 꽃이 피고 새가 오고 나무잎이 피어요. 그러나 보내줬어요. 기분 좋았을 거예요. 저도 기분 좋았고. 아, 원고를 쓰고 있는데 나온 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있습니다. 시작. 경건.
똑똑한 자는 경건한 자를 이기지 못합니다.
세상에 똑똑하고 똑똑하고 똑똑한 자, 경건한 자 이길 수 없습니다. 그럼 경건한 자를 이긴 사람, 경건한 자를 이긴 사람 누구예요? 이거 세 번째 시작.
경건한 자는 기도하는 자를 이기지 못합니다.
다시 한번 세 번, 일, 이, 삼 번 다시 읽습니다. 시작. 겨울은 찾아오는 봄을 이기지 못합니다.
이기지 못합니다.
똑똑한 자는 경건한 자를 이기지 못합니다. 경건한 자는 기도하는 자를 이기지.
이기지 못합니다.
할렐루야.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심을 들으시고 하나님께서 지시하신 그 나무 곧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우리 마음속에 든든히 세워주십니다. 그럴 때 우리의 어려움은 축복이, 예, 감사가 넘치는 사람으로 바꿔진 줄로 믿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주님은 내 손을 놓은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어려울 때마다 주님은 내 손을 붙잡으시고 오른쪽에 가고 싶을 때 왼쪽으로 꺼주시고, 이 손은 내 평생 계속해서 손을 붙잡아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의 손 주님이 꼭 붙잡고 있습니다. 함께 하실 줄로 믿습니다. 경건한 자의 기도가 모든 것을 이깁니다. 쓴물은 바꿔져서 단물이 될 것이고 화가 변해서 축복이 될 것입니다. 오늘도 여러분 이렇게 기도하십시오. 여호와여, 하늘 문을 여소서, 이곳을 축복하소서. 기도의 향기가 하늘에 닿으니 이곳에 드리는 우리의 예배를 받으소서. 오직 주님의 이름만이, 주님의 이름만이 이곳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장래일을 알려주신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에게 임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심을